본문 말씀을 통해서 오해와 이해, 오해와 이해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약속의 땅, 그 가나안 땅을 12지파가 다 분배한 후 요단강 동편에 기업을 얻었던 두 지파 반, 루벤, 갓, 그리고 므낫세 반 지파가 이제 돌아갔는데 그 돌아가는 과정에 이 요단 동편의 형제들이 그 요단강 가에 큰 제단을 세웠다는 소식이 들립니다. 그 소식을 듣고 강 서편에 있는 다른 형제들이 일제히 군사를 모으고 그 형제들을 치기 위해서 지금 달려왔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너희가 이렇게 큰 악을 행하였으니 이것을 우리가 묵과할 수 없다. 지금 이 일촉즉발에 대치되는 상황 속에서 이 요단 동편에 있던 형제들이 설명을 합니다. 우리가 이 제단을 쌓은 것은 여호와를 떠나기 위함도 아니요 너희와 원수가 되기 위함도 아니라 우리가 어떠한 목적이 있어서 그리했다 라고 하는 일종의 설명을 해주는데요. 그 설명을 듣고 나서 그들이 아, 좋다, 좋게 여기고 그들과 화평의 교제를 하였습니다. 그 형제들을 오해한 일이 발생했는데 상황 설명을 듣고 나서 이해를 하고 하나님 앞에서 이 모든 문제들을 풀어갔다는 것인데요. 오해와 이해에 어떤 차이가 있는가? 오해가 벌어지게 되면 거기에는 다툼과 분쟁과 단절이 발생합니다. 우리 마음을 살펴보면 됩니다. 나에게서 분쟁이 나오는가? 다툼이 나오는가? 단절하고자 하는 마음이 나오는가? 이건 분명 오해예요. 오늘 본문 24절을 보게 되면 22장 24절에 우리가 목적이 있어서 주의하고 이같이 하였노라. 곧 생각하기를 후일에 너희 자손이 우리 자손에게 말하 이르기를 너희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너희 루벤 자손 갓 자손아, 여호와께서 우리와 너희 사이에 요단으로 경계를 삼으셨나니 너희는 여호와께 받을 분깃이 없느니라 하여 너희의 자손이 우리 자손에게 여호와 경외하기를 그치게 할까 하여 우리가 말하기를 우리가 이제 한 제단 쌓기를 준비하자 하였노니 이는 번제를 위함도 아니요 다른 제사를 위함도 아니라. 분명히 제단 세운 소식이 들려왔고 그 소식을 들은 서편 형제들이 분노하여 일어났는데, 근데 가서 들어보니 우리가 목적이 있어서 그리했다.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 너희와 다른 신앙을 가지려고 그런 게 아니고 후일에, 지금이야 너희가 우리가 한 형제지만 후일에 우리 자손들이 너에게서부터 버림받을까 하여 그리하여 세웠다 라고 말해 주었다는 겁니다. 오해가 발생했는데 상황을 설명해 주었고 그 설명을 들은 이후 그래도 그 마음속에 분이 풀리지 않은 채로 거기서 전투를 하거나 단절로 나아간 것이 아니고 그 설명을 듣고 그 백성들이 그것을 좋게 여겼다 그랬습니다. 30절에서 제사장 비느하스와 그와 함께한 회중의 지도자들 곧 이스라엘 천천의 수령들이 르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자손의 말을 듣고 좋게 여긴지라. 오해가 이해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면 믿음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 어떠한 이 제단을 세웠다 소문이 들렸죠. 이것을 직접 듣고 상황을 이해하고자 하는 마음을 지녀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아무리 설명을 해도 아니다, 너희 속마음 그렇지 않다, 그런 식으로 나오면 방법이 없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 형제들에게 땅을 분배하시고 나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진 일입니다. 굉장히 큰 사건이고 하나님께 전 민족적으로 모든 지파가 합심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될 그 시점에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져 가는 것을 가장 기뻐하지 않은 게 마귀겠죠.
마귀 시험이 일어난 겁니다. 그런 걸 경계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힘써야 되는데 거기에서 지금 분열과 다툼과 단절과 이러한 시험들이 일어날 수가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가? 풀어야죠. 푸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상황을 듣고 이게 지금 제단을 세웠다는 것을 전해 듣고 지금 이 일이 벌어진 거죠. 그런데 그 형제들이, 요단 동편의 형제들이 직접 설명을 해주고 그런 목적이 아니었다. 그 말을 듣고 또 서편에 있는 형제들은 좋게 여겨주고 그 결과 어떻게 되었는가? 그 결과 하나님 앞에서 함께 기뻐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33절을 보게 되면 32절부터요. 제사장 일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와 지도자들이 루벤 자손과 갓 자손을 떠나 길르앗 땅에서 가나안 땅 이스라엘 자손에게 돌아와 그들에게 보고하매 그 일이 이스라엘 자손을 즐겁게 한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을 찬송하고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이 거주하는 땅에 가서 싸워 그것을 멸하자 하는 말을 다시는 하지 아니하였더라. 처음에는 가서 싸우자 라고 말한 사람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아마도 여호와의 신앙을 확실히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이 그리 주장했겠죠. 저 사람들이 요단강가에다 제단 세웠다더라. 그 말을 듣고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뭐 그런가 보다 하겠지만 하나님을 경외함이 특심했던 사람들은 있을 수 없다. 그 형제를 치자 그랬는데 이제 그 모든 일들을 보고하고 나니 백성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즐겁게 되었고 또 하나님을 찬송하였고 그리고 다시 가서 싸우자 하는 말이 없었다. 오해는 분쟁과 다툼과 단절을 일으켜도 이해는 화평과 즐거움과 회복을 이루어가는 겁니다. 이 모든 일에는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을 막고자 하는 다 사단의 궤계가 있는 겁니다. 영적 싸움이에요. 이런 일에 우리가 시험에 빠지지 말라. 예수님이 가르친 기도가 시험에 빠지지 말라. 시험이 일어날 수 있으나 빠지지 말라.
우리의 모든 행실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용서하시고 사랑하시고 품어주셨던 것처럼 이런 모든 오해가 발생할 때, 오해는 항상 발생하죠. 부모 자녀 간에도 오해가 발생해서 마음이 상할 수가 있고요. 또 친구들 중에도 함께 잘 지내다가도 막힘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한 사건들이 대부분은 이 전해 들은 것 때문에 그래요. 전해 들은 것 때문에. 직접 이야기를 듣고 그 어떤 목적이 있었는지. 아니, 지금 요단 동편의 형제들이 우리가 목적이 있어서 그렇게 했다라고 말해줬고, 또 서편의 형제들은 그 말을 듣고 좋게 여겨주고, 이것이 그리스도 안에서의 화목과 화평입니다. 하나님께서 원수되었던 우리를 하나 되게 하기 위해서 자신의 아들 예수의 피로써 하나 되겠습니다. 화목과 화평은 하나님의 교회의 근본입니다. 어떤 경우에라도 이런 근간이 흔들리지 않도록 하나님 좋은 일을 시켜야 되는데 마귀 좋은 일에 쓰임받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됩니다. 어떤 일이라도 우리가 용서하지 못할 일이 없고 용납하지 못할 일이 없고 사랑하지 못할 일이 없는 겁니다. 그것이 불가하다 하면 믿는 백성 아니죠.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과 죄 용서함을 받은 자들이므로 어떤 오해가 발생하더라도 또한 이해의 마음을 품어주고 또한 사랑하며, 그래서 이 백성들이 처음에는 갈등이 있었으나 좋게 여겨주며 백성들이 함께 즐거워하며 하나님을 찬송하여 다시는 그 형제들을 가서 멸하자 하는 말이 없었다 하였으므로 우리 마음속에 이러한 평안과 즐거움과 하나님께 대한 찬송과 감사와 모든 연합의 회복으로 가지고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